저희는 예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고성장까지 와 있습니다. 제가 성장하는 과정을 같이 진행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이란 동반 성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주식회사 에이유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백현입니다. 에이유는 차량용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차량 내부의 유아를 감지하는 레이더부터 차량 바깥의 자율주행 레이더까지 오토모티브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사과정을 제가 이제 레이더를 전공하게 되었는데 이때 레이더를 처음 접하게 되었고요. 유아가 차량 내에 방치되어 있다가 사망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레이더가 필요해지면서 사회적 기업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하게 차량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감지하는 수준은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레이더를 제작하고 있는 회사에서도 가능합니다. 유아 감지 레이더의 차별점은 호흡 신호를 추출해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되는데 유사하게 행동하고 있는 차량 내의 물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물이 흔들린다던가 차량이 흔들릴 때의 조건들인데요. 이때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신호 처리 알고리즘을 저희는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 고성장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는 레이더 종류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에프엠씨더블유 레이더라는 타입을 이용해서 개발을 했었고, 이제 유더블유비 레이더 타입으로 저희가 바꿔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레이더 대비 모듈 가격이 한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장점이 있고요. 조금 더 가격을 저렴하면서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저희가 탑재를 할 거고, 개발이 완료되면은 자동차 제조사에 프로모션할 계획입니다. 네, 제가 지금 고성장 프로그램을 지금 참여해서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전에 예비 고성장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그때 독일에 있는 컨티넨탈에 가서 데모를 해서 저희 이 년 넘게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데, 그때 데모했던 순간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양산입니다. 저희가 이제 내년부터 납품하는 과제들이 이제 시작되게 되는데, 이 부분을 준비하기 위해서 생산시설, 양산시설을 저희가 육성하고 있는 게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 소프트웨어 고성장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다른 아이템까지도 저희가 확장해서 국내 제조사뿐만 아니라 해외 제조사까지도 저희 아이템을 확장해서 납품하는 것까지가 저희 비전입니다. 다른 기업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한계를 짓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는 에이유입니다.